함께하는 말씀 읽기 할까요?
네!
자, 오늘 말씀 어디예요?
저것 때문에 못하겠어요.
아, 괜찮아, 해봐.
1월 11일 화요일 시편 51 편 7절 말씀입니다.
편? 네, 읽어주세요.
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. 내가 정리하리이다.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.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.
<laughs> 정리하리, 정하리다.
정말이다.
근데 왜 코를 파냐? <laughs> 다 올릴까요, 그냥?
그거 간지러워요.
아, 엄마가 영어로 읽어줄까요?
한번 해봐봐.
엄마가 영어로 읽어주세요.
나도 잘 모르겠는데 이거. Cleanse me with a hyssop and I will be clean. Wash me and I will be whiter than snow.
네, 오늘의 말씀이었습니다.
안녕.